일지 이승헌의 삼백육십오 일 명상집 내가 나를 낳는다. 데이 육십. 오늘은 어제의 반복이 아닙니다. 하루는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 단위입니다. 우리는 일주일, 한 달, 일 년, 오 년, 십 년 등 여러 단위를 기준으로 목표를 정합니다. 하지만 실질적인 행동에 있어서는 하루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. 하루 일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성찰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. 어느 하루를 소홀하게 보내면 마음 자세나 생활 리듬이 흐트러져 그 다음 며칠은 쉽게 휙 지나가 버리곤 합니다. 그럴 때 다시 마음을 다잡고 리듬을 회복하려면 꽤 애를 먹습니다. 오늘 하루는 참으로 소중한 시간입니다. 오늘은 어제의 반복이 아닙니다. 오늘은 어제의 후회나 좌절이 결코 침범할 수 없는 새로운 창조의 시간입니다. 나에게 소중한 하루가 주어졌음에 감사하고 오늘을 특별한 날로 만드세요. 마치 내 인생에 오늘 하루만 주어진 것처럼 참나의 목소리에 따라 오늘을 살아보세요.